토란아 안녕. 언니야. 너 이름을 얼마 만에 불러보는지 모르겠어. 언제나 다른 아이에게 편지를 전하다가 이렇게 사 년 만에 너에게 편지를 써. 언니는 토란이가 떠나고 난 후에 너와의 삶을 그렸던 신혼집에서 살고 있어. 동생도 넷이나 늘어버렸지 뭐야. 분명 너라면 깨발랄한 동생들 기강을 확실히 잡았을 텐데 하고 엄마랑 언니랑 얼마나 얘기를 많이 하는지 몰라. 너가 떠나고 나서는 정말 그냥 길을 걷다가도 밥을 먹다가도 눈물이 나서 아무것도 못할 때도 있었어. 그냥 베란다 문을 열고 뛰어내리면 너한테 갈 수 있을까 하면서 정말 그렇게 해버릴 것 같아서 잠바를 챙겨 입고 마냥 울면서 걸었을 때도 많았어. 근데 우리 토란이라면 언니의 이런 모습 정말 보고 싶지 않을 거니까 힘냈어. 힘이 안 날 때도 있었는데 낼 수밖에 없었어. 열심히 멋지게 살아서 나중에 너한테 자랑스러운 언니가 되고 싶었어. 정말 고통스럽고 죽고 싶었던 그 시간들이 좀 지나고 나니까 신기하게 언니는 언니랑 비슷한 슬픔을 가진 사람이 눈에 보이더라고. 언니는 워낙 선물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잖아. 그래서 아이들을 만들어 선물을 보내기 시작한 게 지금 언니의 꿈이 되었어. 너가 떠난 자리에 꿈이 가득 찼어. 이상하지? 근데 언니는 이게 다 토란이가 한 거라고 생각해. 언니가 한 거는 아무것도 없고 토란이가 토란이 곁에 있는 친구들과 가족들을 연결해준 거야. 길에서 만난 작은 고양이가 언니의 삶을 이렇게 바꿔줄 수 있을 거라 상상도 못했어. 넌 정말 대단한 고양이야, 토란아. 너무 고마워. 집으로 귀가시킨 아이들의 가족분들도 너한테 다 고맙다고 하셨어. 넌 정말 너무 대단한 고양이야. 언니 남편이 그러더라고. 그리움도 사랑이라고. 언니는 토란이를 정말 많이 사랑하니까 많이 그리워할게. 그리고 또 그리워할 거야. 많이 사랑하니까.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너무너무 많지만 우리 또 만날 거니까 다시 만나는 날 날이 새도록 같이 누워 그동안 언니가 어떤 날들을 보냈는지 얘기해줄게. 마음 시리도록 사랑하는 내 고양이 나의 예쁜 토란아, 너무 사랑해. 다른 친구들도 잘 부탁해.